예꿈 친구들 안녕. 여러분들 잘 지내고 있어요? 오늘은 목사님 특별한 장소에서 여러분에게 인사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예배드리는 장소, 예꿈 예배실이에요. 너무 오랫동안 여러분 못 봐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곳으로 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매주 여러분 찬양하고 또 말씀 전하는 강대상이 있고요. 우리 그 옆에는 올해 목표, 올해 표가 있죠. 예수님 따라가는 우리의 꿈. 또 키보드도 있어요. 열심히 신나게 찬양할 수 있는 키보드. 여기는 우리 PPT 하는 컴퓨터 놓는 곳인데 컴퓨터가 없습니다. 이렇게 옷장들도 있어요. 친구들 오면 옷 딱 걸어놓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옷장 있고, 바닥 따뜻하게 하는 스위치도 있고. 자, 이곳은 우리 행정 선생님들이 사용하는 캐비넷과 또 여러 물품들, 또 여러분 매주 나가는 간식을 보관하는 간식 창고도 있습니다. 간식 먹고 싶죠? 냉장고도 있고요. 앉아서 쉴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예배 시간에 앉으면 안 되겠죠? 또 공기를 청정하게 하는 공기청정기. 자, 무엇보다 여러분 앉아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이렇게 예배 공간. 바로 빨리 여기서 같이 우리 예배 드리면 좋겠어요. 친구들, 예꿈 예배실 보니까 어때요? 빨리 여기 와서 예배 드리고 싶죠? 목사님도 여러분하고 얼굴 보면서 예배 드리고 싶어요. 우리 그날이 빨리 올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열심히 기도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하루빨리 그날이 오도록 우리 친구들 기도합시다. 목사님도 열심히 기도할게요.
자, 오늘도 우리가 영상으로 하나님 말씀 볼 거예요. 저번 주 보니까 열심히 잘하는 친구들 너무 많아서 목사님 너무너무 이뻐서 치킨 상품권을 추첨해서 몇 가정에게 보냈습니다. 이번 주도 잘하는 친구들, 열심히 잘 듣는 친구들 보고 목사님이 상품권 보내드릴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오늘 말씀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들을까요? 자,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말씀 제목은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삭개오입니다. 우리 화면 보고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은 삭개오. 자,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8절 말씀인데요. 우리 친구들 화면 보고 큰 목소리로 같이 한번 목사님과 입을 맞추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누가복음 19장 8절 말씀. 아멘. 여리고라고 하는 곳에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살았습니다. 삭개오의 직업은 세금을 거두는 세리였습니다. 그 덕분에 삭개오는 아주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세리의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아주 경멸하고 싫어했습니다. 왜냐하면 세리들은 유대인들의 세금을 모아서 유대를 점령한 로마 제국에게 바치는 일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로마의 앞잡이인 세리들을 절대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그중 세리장인 삭개오는 더더욱 사람들이 싫어했습니다. 삭개오는 돈이 많았지만 마음은 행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살고 있는 여리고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으로 모였습니다. 삭개오도 그 소식을 듣자마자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가게 되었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만나면 불행한 자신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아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을 꼭 보고 싶었던 삭개오는 다른 방법을 찾던 중 멀리 보이는 큰 나무 하나를 발견하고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보다 앞서 달려가 큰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예수님이 그곳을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삭개오는 나무 위에서 자기에게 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 나무 밑을 지나가던 예수님께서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삭개오가 있는 나무 위를 바라보셨죠. 그리고 삭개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너희 집에 함께 하겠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삭개오는 자신을 죄인으로 취급하던 유대인들과 달리 자신의 이름까지 불러주신 예수님의 관심과 사랑에 감격했습니다. 삭개오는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께서 삭개오 집에 함께 들어가는 것을 보고 저 사람이 죄인과 함께하기 위해 들어갔다고 서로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모신 삭개오는 예수님에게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나누어 주고 남을 속여 빼앗은 것은 4배로 계산해서 다 갚아주겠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삭개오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이죠. 삭개오의 변화된 모습을 보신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찾아왔다. 왜냐하면 삭개오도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이다. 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리장인 삭개오가 구원을 받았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삭개오는 큰 기쁨의 선물을 예수님께 직접 받은 것이죠. 자신이 가진 돈과는 비교할 수 없는 구원의 큰 은혜를 직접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통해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들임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를 통해 구원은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은혜임을 거기 모인 사람들과 또 지금 말씀을 듣는 저와 친구들에게도 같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꿈 친구들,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내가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최고의 선물인 구원을 주신 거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구원은 이 세상에 돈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보물인 거죠. 삭개오도 그 사실을 알고 난 다음 지금 자기가 가진 돈이 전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재산을 전부 나누어 준 겁니다. 우리 예꿈 친구들도 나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차별하지 않고 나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며 오늘 삭개오처럼 이웃들을 위해 기꺼이 내가 가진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눈 감고 목사님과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삭개오를 사랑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사람들은 욕하고 저주했던 그 삭개오를 끝까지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여 주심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 사실을 잘 기억하고 삭개오가 구원받은 것처럼 나는 아무 자격이 없고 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에 다시 한번 감사하고 감격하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고 아픔을 겪고 있는 우리 이웃들을 외면하지 말고 우리 친구들이 잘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할 수 있는 그 믿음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내게 해주셔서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 우리 아이들이 속한 모든 가정들도 하나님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은혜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